선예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재경곡성군향우회 창립 50주년 정기총회 및 송년회 개회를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힘차게 선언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 I never meet. Oh, and I don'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 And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ey stay below or rise up to the sky. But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silent wind that never really blows. I'm letting go. I'm a slave without a master, heading for disaster, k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 I've been waiting on a free ride, ticket to a seaside thicket on the edge of Puget Sound. And there I'll sit, and I'll admit that I was only just a guest inside my skin. And by the dawn, I'll be gone and won't be holding on to anything again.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history.
되는 아주 뜻깊은 해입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운이 많은 사람 같아요. 이 반세기에 맞춰서 해당이 됐다는 것도 1년으로 안 되는 것인데 하늘이 주시는 그런 행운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곡성군 향후를 이뤄갈까 고민 끝에 저는 세 가지 슬로건을 걸었습니다. 첫째는 참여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에서 맺어주는 인연, 우리가 화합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향후에는 이런 화합을 통해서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나누고 누구하고 같이 애청하냐. 자, 우리 김병수 청년회장님 이끄는 청년회, 두 번째 우리 김영민 여성회장이 이끄는 여성회, 또 이어서 우리 신동수 산악회장이 이끄는 산악회, 우리 윤영석 골프회장님이 이끄는 골프회, 이 네 개의 산하단체를 계속해서 1년 동안 해주다 보니까 23개 시군 중에서 가장 잘 됐다고 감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별이라고 합니다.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꽃이라고 합니다. 사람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런 아름다운 사랑으로 우리 향후회를 남은 1년 동안 열심히 하도록 여러분 앞에서 맹세하겠습니다.
우리 재경 곡성군 향우회 제50주년 정기총회 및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광주전남시도민회는 전라남도 23개 시군이 함께하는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향우회입니다. 우리 곡성군 향우회는 23개 시군 향우회 중에서 화합과 단합이 잘되기로 소문이 난 향우회라고 칭송이 자자합니다. 우리 광주전남 시도민회는 모토가 있습니다. 고향을 사랑하고 향우를 사랑하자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 실천사항을 두고 활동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향토물산 애용하고 고향 발전 기여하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선배를 존경하고 후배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밀어주자입니다. 다음으로는 친선으로 화합하여 봉사하는 향우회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실천사항을 가지고 우리 고향을 사랑하고 또 발전에 도움을 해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광주 전남 시도민 회장으로 계시는 강윤성 우리 회장님과 우리 23개 시군 향우회장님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해오셨기 때문에 남다른 결속력으로 곡성 발전에 향후 여러분께서 많은 앞장을 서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 곡성군은 올 한해도 국민이 더 행복한 곡성을 향해 열심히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여기에 멈추지 않고 저와 600여 공직자들은 국민 한 분 한 분께 더 큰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여러분께도 항상 든든하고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곡성의 변함없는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023 재경 곡성군향우회 정기총회 및 송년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곡성은 지방소멸과 고령화의 위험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을 딛고 더욱 나은 곡성, 더욱 사람 살기 좋은 곡성을 만들기 위한 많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고향 사랑의 정들을 듬뿍 가지고 고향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고 끊임없이 지원하려고 하는 여러 향우분들의 그 마음들이 있어서 곡성은 앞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열정 고향에 더 쏟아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저도 지역의 국회의원으로서 곡성 발전을 위해 더욱 애쓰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윤영규 의장입니다. 저희 곡성군 회가 지금 임시청사가 기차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항상 우리 향우 여러분들 곡성에 오시면 기차마을 꼭 들리셔서 곡성군의회 의장 대접 좀 한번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곡성 자랑 좀 하렵니다. 우리 곡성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향우 여러분들 곡성 오실 때 부담 없이 오십시오. 곡성에 오시면 잘 대접 잘 해드리겠습니다. 예, 꼭 가족 또 모임 이렇게 준비해서 곡성에 한 번씩 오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향후 여러분들 연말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연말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회의록에 제 이름이 이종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50주년이 됐는데 50이라는 숫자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50주년, 향후의 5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재경 곡성군 향우회! 자, 우리 곡성 향우회 건! 감사합니다.